안녕하세요. 주경복티비의 주경복입니다. 우리들이 성경을 바로 알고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질문입니다. 질문하는 법이라는 겁니다. 질문이 무엇인가 하면은 질문은 생각하는 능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성경을 얼마만큼 깨닫게 되느냐, 뭐 성경뿐 아니죠. 뭐 기업이든 장사든 무슨 일이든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인간만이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질문을 할 수 있는가 하면은 인간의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즉 그 자유의지가 생각하는 능력이고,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인격이라는 겁니다. 즉, 어, 인격이라는 것은 어, 생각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생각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자유를 찾고 자유를 끊임없이 선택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들은 계속 무엇을 갈망합니까? 자유를 얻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 이 모든 것의 출발은 어, 무엇인가 하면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 이런 자유의지가 결국 자유를 끊임없이 찾아가는 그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결국 창세기에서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누구인가? 인간의 존재가 무엇인가 했을 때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을 가진 그 존재라는 겁니다. 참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그러면은 자유가 무엇일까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결국은 자유를 억압한다라는 것은 이, 그 사람의 생각하는 능력을 없애는 겁니다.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주로 뭐 독재 국가나 아니면 사이비 단체나 이단이나 잘못하는 단체들이 주로 많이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이런 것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생각하는 그런 힘을 없애는 것이죠. 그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 없는 사람, 즉 생각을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자기들이 원하는 바대로 끌고 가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더라도 큰 전쟁이 있기 전에요, 그 어, 배경을 보면은 어, 어떤 국가가 이런 형태로 만들어가는 어, 그것도 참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결국 생각하는 능력이라는 것은 질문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질문을 하는 그런 능력이죠. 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질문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분별력을 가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가 질문하고 분별을 했어요. 옳고 그름, 선과 악이죠. 이것을 바로 보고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삶이 진리를 따라가는 삶이고 이것이 신앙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의죠. 율법, 의, 공의 이런 것을 바로 알고 그것을 통해서 선과 악을 분별함으로 우리가 어느 편에 속하는 겁니까? 하나님 편에 속한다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도요, 결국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런 선악을 알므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을 따라가라 라는 것. 이게 큰 그 골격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부분에 보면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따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시지만 만약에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어떻게 해요? 우상들을 따라가면 그 역사가 어둠의 역사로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 마음의 두려움, 그 두려움이요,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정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그 두려움과 사랑이 같이 존재하고 그 두려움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 의를 바로 이해하고 깨닫는다는 거. 결국 이 모든 것의 출발이 어디에서 왔느냐 하면은 질문하는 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신앙생활이요, 막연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냥 어, 기계적으로 믿습니다 해서 억지로 믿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그리고 또 감정적으로요, 뭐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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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가는 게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 이런 어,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음을 가지는 것, 이런 모습이 바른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현 우리 기독교의 모습을 본다면은 어, 거의 아직까지 이런 단순한 믿음과 감정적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아직은 많이 있습니다. 이, 하지만 믿음의 세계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런, 어, 감정이나 어떤 형식적인 그런, 이, 그런 믿음이 아니라 이 지성이죠. 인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선택하고 결단하는 것. 이 아브라함이죠. 결국 자유의지로 아브라함이 온전하게 믿음을 인정받았을 때가 하나님께서 이삭을, 어, 하나님 앞에, 어, 드리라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순종함으로, 어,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것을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까? 이, 이것이 믿음의 세계라는 겁니다. 이, 하지만, 어, 믿음의 세계를 우리가 이렇게 가다 보면요, 이 어떤 경우는 이 어떤 목적을 위하여, 목적을 두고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한 방향으로 강하게 끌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근데 이것이 그 인격적인 어떤 뭐 행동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볼 때 뭐 그대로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 한 걸음 물러서서요, 어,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사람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인격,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요, 그냥 그 막연히 따라가는 거, 이것은 참 좋은 신앙의 모습은 아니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그 신앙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이죠. 기초가 무엇인가 하면은 질문입니다. 질문하는 능력, 질문하는 힘. 이 그래서 성경을 바로 이해하고 알고 깨닫는데 이런 질문을 어떻게 하는가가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우리가 이런 질문이 어려운가 하면은 현 우리 그 교육이죠. 우리 교육이 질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어떤 그런 고요한 교육 체계 때문에 이 영향이 많이 작용했습니다. 이런 교육 체계가 그 기독교에도 들어오고 그쪽에 있는 어떤 세대들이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어, 다른 형태로 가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 서로가 어떤 뭐 대화나 질문 이런 부분이 어, 잘 안 되고 여전히 뭐 교회나 이런 곳에 보면은 참 많은 갈등과 오해, 대립이 참 많은 것이 우리의 그 현 주소입니다. 그 질문은요, 무엇인가 하면 내가 어떤 답을 찾기 위한 과정이라는 겁니다. 도움을 받기 위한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게 누군가가 답을 그대로 주어서요, 그걸 그대로 믿고 따라가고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이것대로 가라, 뭐 이런 형태가 질문이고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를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요, 답이 주어졌다고 그 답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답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어떻게 해요? 과정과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유의지가 있고 인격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무시하고요, 무조건 믿고 가라, 믿고 따라오라. 이것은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뭐 누구나 다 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들었습니까? 이, 그러면 이 강의를 계속 강의나 설교를 듣는데 어떤 사람이 그 강의나 설교를 할 때 그 사람도요, 뭐 어떤 자료를 보거나 주석을 통해 그 정리된 자기의 생각들을 이야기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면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을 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것이 될 때 인격적으로 그것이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연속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일평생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뭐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일평생 살면서 어떻게 해요? 그 답을 계속 질문하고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신앙생활은요, 성경과 진리를 따라가는 것이지 어떤 사람의 말을 맹목적으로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 참고만 할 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인생은 결국 선택은 누가 하는 겁니까? 자기 스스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도요, 결국 일 대일 관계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에 우리가 결과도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자신이 책임을 져야 된다니까요. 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자유의지와 인격과 수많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이 땅에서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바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요, 그때 다른 말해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 기회를 바로 가지 않은, 왜 그런가 하면은 진리대로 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찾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기준이 되어서 가야 되는데, 아차하면요, 뭐 유명세나 어떤 사람의 말을 따라 가다 보면요, 진리를 따라가는 듯 하나 그 진리가 내 것이 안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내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 영향을 받아서 가는 건데 참 이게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분별하기가. 이 우리가 이런 부분만 잘 이해해도 그 신앙생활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다 뭐 믿음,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런데 실생활에서는 어때요? 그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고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멀리 느껴져요. 왜 그런가 하면은 몰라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충분히 배웠고 아는데 답이 내 것이 되지 않았어입니다. 그 내 것이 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질문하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답을 찾아가는 힘이 없기 때문이랍니다. 그게 성경은요, 특히 이런 특성이 아주 강합니다. 우리가 볼 때 동양 고전이나 철학, 서양 고전이나 철학이 어렵죠. 이런 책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질문하는, 질문하는 법과 답을 찾아가는 힘이 필요한데 성경은 이것보다 더 어렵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존재가요, 그 유한한 인간의 존재가 그 창조주죠. 창조주 하나님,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한 그 과정이 성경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렵다라는 겁니다. 한 예를 들면요, 사도 바울이요, 그 이론적으로 성경을 완벽하게 알았을 때 그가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예수는 아니다. 그리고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지 않습니까? 가장 앞장섰던 바울이요, 예수님을 만나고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는 고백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질문하는 방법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질문하는 방법이 바뀜으로 그는 성경이 새롭게 다시 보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나 다 이 과정을 겪어야 돼요. 이게 참 힘들어요. 이 성경을 모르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끊임없이요, 성경을 더 배우려고 노력하고 애를 쓰는데 참 제자리 걸음마 이 걷고 있는 게 현 우리의 주소라는 겁니다. 그게 지금도요, 성경을 뭐 지식적으로 이론적으로 알고 이것이 그 전부인 것처럼 뭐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말을 들어보면요, 틀린 말도 없어요. 논리적으로도 맞고 누구나 봐 들어도요, 그 가운데 감동이 있고 뭐 타당한 말이고 모든 것들이 있는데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찾아내는 능력, 그 스스로 분별하는 힘이죠. 이것을 볼 수 있는 힘이 있는가 없는가, 그 차이라는 겁니다. 이 현재 우리 기독교의 어떤 형태를 본다면요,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어떤 말, 논리, 언어 이런 특성이 강한 것이 현 주소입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시대는요, 예전이랑 달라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게 안 통하는 시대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뭐 멀리 볼 필요 없고 누구나 다 아는 유튜브만요, 내가 무엇을 배우고 궁금한 거 있다, 그냥 검색어만 치면은 연결, 연결, 연결되어서 웬만한 것들 다 배울 수 있는 시대입니다. 현 시대가. 그리고 검색 기능이 굉장히 강화되었고 앞으로는 더 좋아질 겁니다. 그 말은 누구나 다 원하기만 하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시대라는 겁니다. 이, 그게 지금은 어, 지식이나 어떤 결론, 결과 이런 것들을 강하게 이야기하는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이것을 빨리 우리가 인식하고 바뀌지 않으면요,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사람들이요, 이제 그런 말들을 듣지 않는 그런 시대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게 제가 하는 강의마다 중심축이 무엇인가 하면은 스스로 분별하는 힘을 키우자. 스스로 분별하는 힘을 키워서 이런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서 분별하고 바로 선택해서 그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온전한 복을 받자라는 것이 제가 계속 주장하는 그런, 어, 말입니다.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그게 결국 성경을 얼마나 지식적으로 뭐 많이 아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서요, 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책 한 권을 뽑는다면 무엇인가 하면은 창세기입니다. 왜 창세기가 중요하고 위대한가 하면은 이런 수많은 질문이 나올 수 있는 책이고 그 질문을 찾아갈 수 있는 책이라는 겁니다. 이 창세기를요, 이론적으로 알고 지식적으로 그 이렇게만 알고 그냥 끝, 이러면 곤란한 겁니다. 그 안에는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아주 많은 질문과 답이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요, 창세기 오십 장에서 에서 보면은 십이 장에서 오십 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유다 이야기, 이 이야기만 잘 우리가 보고 그것만 질문하고 답을 통해서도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그 많은 과정을 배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그 내용을 잘 보더라도요, 시작이죠. 그 시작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많은 부분을 알 수 있고, 그 중에서도 일 장에서 삼 장까지가 특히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만 잘 이해해도 요즘 뭐 영화, 드라마에 보면은 뭐 신비스러운 형태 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부분, 이, 그런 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눈이 뜨인다라는 겁니다. 그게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내용이 어렵냐? 어렵지도 않아요. 그런데 누구나 봐도 이해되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단들이나 잘못된 단체들이요, 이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내용을 조금 다르게 이상하게 풀어서 주입식으로 사람들에게 인식을 시키고 그 이론을 자신들의 목적에 맞게 활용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왜 가능한가 하면은 그만큼 짧은 장이지만 많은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렇게 간 사람들은요, 없어지는 게 뭔가 하면은 스스로 질문을 못해요. 질문을 못하고 생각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이 진리인가 진리가 아닌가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더 깊어지면요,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그게 우리가, 어, 이 모든 것들의 출발을 본다면 뭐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질문을 통해서 진리, 답을 찾아가는 거. 그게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익숙해지면요, 이것만큼 쉬운 게 없고요. 내가 예전만큼 노력을 조금 적게 하더라도 성경이 많은 부분이 보이고 깨달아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나타나는 것이 성경이 재미가 있어지고, 어, 더 열심히 공부하고 집중력이 굉장히 강해져요. 완전 달라져요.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감으로 그전에는 멀리 느껴졌던 하나님이요, 정말 인격적으로 가까이 다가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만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런 질문과 답, 중요한 것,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하고 깨닫게 됨으로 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귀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